캠프파이어 불멍도 하고 맑은 천에서 물멍도 하고 시설도 너무 좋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신규 캠핑장 십일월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에 올겨울 저렴한 동계 장박까지
호이.
쭈리.
자연 속에서 힐링하기 좋은 신규 캠핑장 소식입니다. 충북 괴산에 오픈한 The 하루만 캠핑장입니다. 입구부터 붉은색 단풍나무가 아주 예쁜데요. 관리실에서 체크인을 하고 들어가면 캠핑장이 한눈에 보입니다. 이른 시간이었는데도 부지런하신 사장님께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서 주말에 많은 캠퍼분들이 오셨습니다. 파쇄석 사이트 열여덟 개로 흰선으로 표시되어 있지만 흰선을 조금 넘어 피칭해도 돼서 사이트 크기는 주차칸 포함 십 미터 곱하기 오 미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큰 거실형 텐트도 피칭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편의시설 쪽 A구역과 물가 쪽 B구역 중간에 작은 운동장이 있어 아이들이 뛰어놀거나 배드민턴 같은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건너편 사이트와 거리가 멀어 앞쪽 시야가 확 트여서 너무 좋습니다. 캠프파이어 공간도 있는데 저녁에 사장님께서 커다란 모닥불을 만들어 주셔서 불멍을 실컷 즐기다 왔습니다. 앞에 있으면 하나도 안 춥더라고요. 운동장 옆에는 수영장도 있고 데크에 썬베드 쉼터도 있는데요. 여름에 수영장도 운영하고 파라솔도 설치 예정이라고 합니다. 캠핑장에서 바로 옆에 물가로 내려갈 수 있는데요. 신월천이 계곡처럼 맑고 깨끗해서 여름에 물놀이하기 좋겠어요. 수영장도 있고 자연 물가도 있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편의시설은 다 사이트 위쪽에 모여 있습니다. 먼저 샤워실로 가볼게요. 입구에 가림막이 있어 문이 열려도 보이지 않는 건 진짜 센스. 칸막이도 되어 있고 수납 바구니와 수건걸이까지. 무엇보다 충분한 보일러 용량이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도 보일러가 있어 따뜻한 물도 잘 나옵니다. 화장실도 정말 깨끗하고요. 실내 개수대와 실외 개수대가 있는데요. 카페처럼 쉴 공간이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사장님이 부지런하셔서 정말 깨끗이 관리하시고 공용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만화책, 오락기까지 있습니다. 보일러 용량이 넉넉해서 뜨거운 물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음식물 쓰레기통도 이렇게 깔끔하게 만드셨어요. 정말 깨끗하고 위생적입니다. 분리수거장도 정말 깨끗하고 숯 버리는 것도 따로 만드셨어요. 매점으로 가볼게요. 매점을 다육이 카페처럼 꾸며놓으셨어요. 간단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습니다. 매점에는 아이스크림과 얼음, 캠핑에 필요한 물품들과 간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쁜 다육이가 정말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사이트 외에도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캠핑장 안쪽에 코인 노래방도 잘 되어 있는데요. 작은 방과 큰 방 총 두 개의 노래방이 있고 방음 시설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 위생 커버와 탬버린까지. 노래를 시작하면 화려한 조명이 방 전체를 감쌉니다. 물론 열 시 이후는 매너타임 아시죠? 캠핑장에서 펜션도 같이 운영 중인데요. 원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고 내부도 정말 깨끗했습니다. 현재는 펜션도 할인 행사가 진행되고 있으니 부모님을 모시고 펜션 하나 캠핑 하나 해도 좋겠어요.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여기는 괴산에 위치한 The 하루만 캠핑장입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정보가 부족하지만 카페명 검색에 The 하루만 캠핑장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와요. 영상 설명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도 링크를 남겨둘게요. 주소는 괴산군 청천면 신월리 백삼십 번지. 캠핑장은 사만 원, 펜션은 십이만 원에 숯불 세팅 무료인데 십일월 말까지 캠핑 사이트 이만 원, 펜션 팔만 원에 할인 중입니다. 아직 십일월에 자리가 남아있다고 하니 얼른 문의해보세요. 또 십이월부터 가능한 장박도 예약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장박에 관하여 자세히 여쭈어 봤는데요. 입실은 매주 금요일부터 퇴실은 화요일까지 가능하여 일주일에 사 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시간만 되시면 한 달에 절반 이상 캠핑이 가능합니다. 장박이어도 이용일수가 제한적인 캠핑장이 많은데요. 저렴한 가격에 이용 가능일도 넉넉하니 아직 장박지를 못 구하신 분들은 캠핑장에 문의해보세요. 장박이 정말 저렴한 것 같아 저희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작년에 장박을 이틀 만에 철수하게 돼서 올겨울 장박에 대한 아쉬움이 많지만 구독자분들을 위해 올겨울에도 열심히 발품을 팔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주말에 여유롭게 캠핑하며 제대로 힐링했네요. 오는 길에 문경에 들려 정유광님께서 극찬하신 약돌돼지를 사왔어요. 키조개 관자, 구워먹는 치즈, 묵은지, 약돌돼지 오겹살. 쓱데이에 장만한 구이바다에 구워 먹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캠핑 와서 고기를 잘 구워야 쭈리가 촬영에 잘 협조해줍니다. 쉘터에서 밥 먹으며 무료 불멍까지 완전 힐링했습니다. 사장님이 준비해주신 고구마는 난로 위에. 배가 불러도 고구마가 달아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다음날 예약이 없어서 체크아웃 시간을 넉넉하게 주셔서 협찬받은 보드게임 촬영을 끝내고 여유롭게 더 놀다가 왔습니다. 십일월에 일 박 캠핑도 저렴하고 십이월부터 장박도 저렴하게 운영하는 충북 괴산에 오픈한 더 하루만 캠핑장이었습니다.
구독 안 하면 여러분만 손해예요.